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동일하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믿음교회 주찬양 목사입니다. 오늘 칼럼 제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이 무엇이냐 라는 제목으로 칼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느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즉 거룩하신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거예요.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는 겁니다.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3장 34절에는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계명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 뜻 안에서 형제 자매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2장 39절에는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입니다.
아멘.
그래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14절에는 이와 같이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남의 죄를, 남의 잘못을 진실로 용서하고 원수도 축복하고 원수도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15절에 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잘못을 진실로 용서하라는 겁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하고 영혼 구원에 힘을 쓰라는 겁니다.
아멘.
영혼 구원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통해서 직분자를 들어서 청지기를 들어서 사명자를 들어서 사역하는 저와 여러분을 들어서 하나님이 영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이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남은 육체에다가 고난을 채우라는 겁니다. 지금은 사순절 고난 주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늘 묵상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22장 37절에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그래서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 요한복음 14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을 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유익, 자기 영광, 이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애인이 생기면 여러분 더러운 거 씻어내려고 목욕을 합니다. 너 거울을 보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우리의 거울입니다.
아멘.
영적인 성경 거울이라 이겁니다. 그 거울 보고 화장을 하지요. 또 옷도 이제 골라가지고 좋은 거, 또 이제 잘 보이려고 있는 거 없는 거 막 다 주고 싶은 게 사랑 아니에요? 관심을 가지는 게 사랑입니다. 용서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상대를 희생하는 것이 사랑이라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장 큰 사랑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정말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리고 남의 죄도 용서해줘라. 서로 사랑하라. 원수도 사랑하고 원수도 축복하고 원수도 기도해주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밀알이 되라.
아멘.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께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건 목자는 목자도 아닙니다. 사건 목자는 잃어버린 양떼 성도들, 그들을 돈을 갈취를 하고 또 협박을 하고 또 사기를 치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가기를 바랍니까? 그거는 지옥 아랫목입니다. 그래서 빨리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마음, 거룩한 행동이 필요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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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 계명을 지켜라. 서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닫고 실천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